바냐바라 밀다 심경관자 제보살이 깊은 바냐바라 밀다를 행할 때오 온 공한 것을 비추어보고 온가 고통에서 건너는 이라 사이자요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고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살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 이라. 그러므로 곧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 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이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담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진열도도 없어, 이며 지혜도 든도 없는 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냐바라밀 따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운이 없어서 뒤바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딸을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딸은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운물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 아재, 아재, 봐라. 재 봐라. 승아, 재 무지. 석바, 아재, 아재, 봐라. 재 봐라. 승아, 재 무지. 석바, 아재, 아재, 봐라. 재 승아, 재 무지. 석바, 라 승아, 재 무지. 석바. 자, 바라 일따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는 일라 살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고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살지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이라. 그러므로 곧가운데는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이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이미 다음까지도 없고 고진열도도 없으며 지혜도 듣도 없는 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받냐 바람일 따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운이 없어서 뒤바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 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는 이라. 반야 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운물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 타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바라, 아제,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바라, 아제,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바라제 바라스나제 무지사바 아... 마하반야바라밀따심경반자제 살이 깊은 밭냐 바란 일달을 행할 때오이 공한 것을 비추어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는 일라산이자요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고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살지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니라 그러므로 곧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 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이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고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진 열도도 없으며 지혜도 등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받냐 바람일 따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운이 없어서 뒤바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 바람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 바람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운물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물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 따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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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제 아제 바라제 파라 파라스나제 무지에서 봐 마하반야바라밀따심경 안자제 이 깊은 밭냐 바란 일달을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는 이라 살이자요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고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살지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 이라. 그러므로 곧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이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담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진 열도도 없어 있며지 해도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받냐 바람일 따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냐 바라밀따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는 이라 반냐 바라밀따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운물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따주를 말하리 바라 아제 아제 바라 제 바라 승아제 모지 사바 아제 아제 바라 제 바라 승아제 모지 사바 아제 아제 바라 제 바람일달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는 이라 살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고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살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곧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 행식도 없으며, 아니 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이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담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진 열도도 없어 이며지혜도등도없는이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받냐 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람일 따를 의지함으로 세상에게 따름을 얻느니라 반야바람일 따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운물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람이 따주를 말하리라. आज आज बराजे बरास नाजे मुजी साबा आज आज बराजे बरास नाजे मुजी साबा आज आज बराजे परास नाजे मुजी साबा I'm